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알리 S급 서머 세일이 시작됐죠. 당연히 더더마 채널 전용 공동구매도 최저가로 협의해 왔고요. 게다가 최근에 환율도 좀 내려가서 직구 메리트가 좀 생겼죠. 자전거 카테고리 공동구매는 내일 화요일 오후 6시에 열립니다. 알리와 협업한 지도 벌써 3년이 넘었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알리와의 공동구매는 그 제품의 역대 최저가로 협상하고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또 공동구매를 진행했던 제품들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제품들과 이번에 새로 발굴해낸 것들까지 총 14개 제품들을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구독자 형님들의 관심 덕분에 이렇게 대규모로 진행할 수 있게 된 만큼 더 큰 할인과 많은 수량을 가져올 수 있도록 협상 빡세게 했습니다. 진행 품목들이 너무 많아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후기들까지 눈여겨보셨다가 구매 결정하셨다면 내일 화요일 오후 6시에 업로드되는 영상에 있는 할인 코드를 적용하셔서 최저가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인기 있는 제품들은 30초 컷이었던 적도 많아서 죄송스러웠는데요. 품절이 돼도 리필되는 경우가 있지만 안 채워지고 다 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더더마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고 내일 화요일 오후 6시에 올라오는 영상 속 할인 코드를 바로 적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세 스펙들과 후기들은 본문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매직샤인의 컷오프 전조등입니다. 1100루멘, 1700루멘 제품들 모두 진행하고요. 한강과 시내에서 야라하는 정도로는 1100루멘도 충분하고 불빛이 없는 교외의 공도에서 라이딩하는 경우 1700루멘이 필요합니다. 눈뽕 방지 컷라인에 리모컨까지 있어서 추천할 만합니다. 공구 가격은 6만원대 초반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topump TB2 프로 전동 펌프입니다. 전동 펌프는 다 좋지만 10만원이 넘는 비싼 가격이 단점이었죠. 얘는 3만원대 극초반에 협상 성공했습니다. 연장 밸브도 있고 공기압 설정도 가능한 데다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서 더 이상의 제품은 사실 필요가 없죠. 무게는 130g, 배터리 용량 450mAh, 최대 공기압 설정은 120psi까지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근막 마사지기입니다. 미세 전류를 이용해 근막을 이완시켜주는 기계고요. 얘를 그대로 택갈이한 게 국내에서 10만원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공구 가격으로 2만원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지오이드 cc600 속도계입니다. 저렴한데도 20만원대 속도계에 비해서도 꿀리지 않는 제품인데다 심지어 컬러 디스플레이라 인기가 많죠. 공구 할인을 적용하면 4만원대 초반 가격이라 부담없이 굴리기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공기압 마사지기입니다. 허벅지, 종아리, 발바닥까지 모두 한 번에 가능하고요. 히팅 기능까지 있어서 생각 이상으로 쓸만합니다. 공구 가격이 약 4만원 극초반대에 가능해 플리오 같은 제품들이 부담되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여섯 번째 RYT 3D 안장입니다. 공구할 때마다 진행하는데도 항상 품절되는 인기 제품이죠. 가격도 저렴한 데다 초경량의 카본 3D 안장이라 어떤 디자인이 본인 엉덩이에 잘 맞는지 테스트해볼 만합니다. 쿠폰 적용하면 모델에 따라 3만원대에서 4만원대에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유락 안장가방입니다. 0.5리터 용량으로 작은데 전동 펌프, TPU 튜브, 타이어 주걱 등을 넣기에 충분하고 감성적인 디자인이 정말 예쁘죠. 공구 가격은 약 10,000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가져왔습니다. 여덟 번째 인스타 360의 X5입니다. 8K까지 지원하는 데다 360도로 찍을 수 있어서 자전거 영상뿐만 아니라 일상 여행에서도 잘 쓸 수 있는 액션캠이죠. 테크 유튜버들도 극찬하는 360도 액션캠입니다. 공구가 50만원대 후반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인스타 360의 에이스 프로 2입니다. 최근 액션캠 시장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테크 유튜버들의 전문적인 비교 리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구 가격 30만원대 중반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열 번째 라이드나우 TPU 튜브입니다. Tubeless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도 안장 가방에 넣는 비상용으로 하나쯤은 필요하죠. 알루미늄 밸브 버전이고요. 당연히 국내 소가보다 싸게 가져왔습니다. 11번째 BSC 300 속도계입니다. 예전 알리에서 제가 처음으로 발굴했었는데 컬러에 그래픽까지 가성비 대박 속도계죠. 옐로우 버전이고요. 8만원대로 협상해왔습니다. 다음은 플리오 3종 세트입니다. 이건 알리가 아닌 국내 플리오 본사와 진행하는 공구고요. 얘는 오늘부터 구입이 가능하니 본문의 링크를 눌러서 공구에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종아리 마사지기, 신발형 마사지기, 목어깨 마사지기 세 종류고요. 자세한 리뷰 영상은 따로 업로드할게요. 와, 정말 많았죠? 이번에 진행하는 공동구매 제품들 14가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렸고요. 자세한 스펙과 후기들은 본문 더보기란에 있는 제품 링크 들어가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결제 할인은 여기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잠시 일시정지 하셔서 추가 할인이 되는 결제수단이 있는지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코드와 정확한 가격은 내일 오후 6시에 공개되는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알림 설정해 두시고요. 알리 공동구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제 예전 알리 공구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주일간 진행되지만 최저가로 협상한 제 할인 코드 공동구매는 보통 5분에서 1시간 내로 끝나는 편이니까 서둘러 주셔야 하고요. 중간중간 수량을 채우는 경우도 있고 결제 취소분이 24시간이 지나는 시점에 코드가 다시 풀리거든요. 그때 다시 확인하시면 구입 가능한 경우가 생깁니다. 내일 화요일 저녁 6시에 할인 코드가 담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